인간과 자연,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기업, 주식회사 PM테크. 주식회사 PM테크는 보유한 특별한 기술력을 통해 다양한 사업 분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bag filter 집진기 MPB 모델은 하부의 흡입 입구에서 공기가 들어와 상부 통로로 필터링되어 배출됩니다. 그러나 하부에 유입구가 있는 MPB 모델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하부 공기로 상승기류가 발생하여 필터의 탈진 시 상승기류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고 다시 위로 올라가 집진기의 성능을 저하시킵니다. 신제품 bag filter 집진기 PMBF 모델은 일반적인 집진기와 다르게 공기 흡입 입구를 본체 상부에 위치시키고 내부에 분배실이 있어 필터실로 진입하는 공기의 흐름 방향을 아래로 골고루 분사되게 하여 분진의 역류를 방지하였습니다. PMBF 모델은 승기류 방식의 공기 흐름을 통해 탈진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하부 호퍼에 공기 흐름이 없어 탈진된 분진이 다시 상승하지 않고 하부로 배출됩니다. 온라인 탈진 시 MPB 모델 집진기에서 발생하는 분진 역류 현상을 PMBF 모델 집진기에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산업용 집진 설비 전문업체 주식회사 PM테크.